하스님 엠케이 한다고?
예.
아, 뭐 저 똑같이 엠포 하겠습니다. 룰렛 시작. 돌려 돌려 돌림판. 이게 또 엠포가 나오면 뭔가 이게 문제가 있다. 확률은 계속 그렇게 나. 아, 엠케이 십이 이번에는 하스님이 고른 엠케이 십이가 나왔습니다. 네.
나이스.
엠케이 십이 확정으로 같이 들어야 되고요. 그걸로 이제 하스님과의 킬 대결이지만 저는 뭐 팀이 우선이기 때문에 어, 개의치 않고 열심히 그냥 해보겠다. 음.
막 십이 좋다. 막 십이에 난 어그 써야지.
오케이, 확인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형님 잠시만요. 나 채팅창에 어그로 끄는 사람이 있어서.
네, 죽여버리세요. 어그로 끌고 있어요. 죽여버려. 그냥 반 접어버리세요. 음, 엠포에 엠케이 이렇게 들어야겠다. 와, 네, 잘하네. 오지게 잘하네. 짜세 겁나게 잡네. 음, 제가 이래서 그렇다고요? 근데 뭐 클린하긴 하잖아. 어, 뭐 클린하면 된 거 아니야? 클린하긴 하잖아. 뭐 내 방송에서 나댈 수 있는 건 나밖에 없기 때문에. 네. <laughs> 밀타를 가자고 핑을 살포시 찍어놔봐야겠다. 그래서 밀타에 내리면 싸우고, 아니면 파, 파밍하고 나오고.
형님 왔습니다.
밀타 가는 거 어때? 오면 싸우고, 아니면 파밍 쫙 하고 나오고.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와, 근데 애들 인파이팅 잘한다.
근데 우리가 또 지금 치킨을 두 번 먹으니까 뭔가 수준이 확 올라간 것 같은 느낌이야.
음, 그럴 수도 있겠다.
음.
솔로 듀오 엠엠알 좀 따로 놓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뚜뚜뚜뚜뚜뚜.
아깝네. 잘 돌아 깎아서 됐다 생각했는데.
아 근데 이제 좀 마음이 편해졌어.
네?
막 십이를 쓰고 어그를 쓸 수 있다는 생각에.
<laughs> 네.
아니 엠포 진짜 방금 나 되게 많이 맞췄는데 아 빨리 안 죽더라고.
그래? 난 억을 잘 못 써서. 아무도 없다. 밀타.
아 그럼 내가 어 어 굿. 노버 두 팀. 노버 세 명?
확인. 그래서 그런 위쪽.
형 이거 이 여기 먹어야 될 듯 이 번?
오케이.
형님 우리 오히려 치킨 메타로 갈까? 그러면은 킬 많이 하지 않을까?
그것도 그렇긴 해. 근데 초반에 그러니까 우리 원래 하던 거 있잖아. 초반에 좀 싸돌아다니면서 조금 싸우다가 몇 킬 하고 이제 자리 잡아버리는.
응. 응응응. 맞아, 맞아.
난 그게 제일 좋긴 하더라.
그게 좋을 것 같아.
아, 하스님 아예 초반부터 자리 잡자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하고 싶은데.
아 좀 아니야, 아니야. 형님이 얘기한 대로.
총은 둘 다 나왔고요. 엄지. 좋고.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와, 근데 방금 진짜 씨 너무 아깝다. 오 년만 젊었어도 씨 다 잡았을 때.
한 명 진짜 잘 쏘긴 하더라.
그, 근데 그 끌어치기를 줌 켜놓고 나, 내 쪽으로, 내 화, 내가 화면에 없다가 내 캐릭터가 갑자기 끌어쳐서 잡아버리더라.
근데 닉네임을 좀 의심해봐야 되는 게 큐에이큐였어.
음. 끌어치기를 좀 비정상적으로 하지 않나.
뒤로 멀리 빠졌는데도.
뭐 잘하는 애들이 할 수 있는 거긴 한데 뭔 놈의 잘한 놈이 이렇게 많아.
형님 나 육 배 두 개?
뭐가 매?
맞아. 많긴 해. 육 배 두 개.
Good! 나 필요 필요.
굿.
엔케이 먹었나? 엔케이 찍어줄까?
네. 엠케이 찍어주시면 감사해요.
네, 찍어놨습니다. 난 가도 되긴 한다.
예.
파밍 나쁘지 않고 대탄 필요. 어우가 엠포보다 데미지가 많이 세?
탄이라. 엠포랑 어그?
음.
어, 엠포는 데미지가 너무 안 좋게 너프 먹어가지고 차이가 확 있음. 많이 있음.
음.
어그가 버프 먹었잖아 형님. 그래가지고 이제는 베릴하고 어그하고 맞닥뜨리면은 먼저 쏘는 사람이 이기는 그 정도 수준이야.
아하. 나 육백 먹었다. 육백 버려도 돼.
예?
그럼 나 비방, 비방 열쇠 먹었다.
어, 나이스. 나도 막십이 먹었어?
예. 비방을 빨리 갈까? 일단.
응. 가자 가자 가자. 여기 근처도 있잖아 비방.
비방에서 부족한 거 여기에 있어. 여기에.
응.
아니면 저기 하이마트로 가야 되는데. 하이마트로 갈까?
하이마트?
음, 하이마트 옆에 여기도 있어. 비방. 여기 갈래?
아, 거기
여기 갈래?
안전한 데로 가자.
아, 안전한데 일 번으로 가자 그러면.
어. 피구공 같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게.
Let's go.
가보자고.
가다가 차 있으면 차 좀 바꾸고. 뭐 세 시간이야?
방송한 지?
어. 저기 가다가 차 바꾸자.
어, 난 네 시간 넘었음.
미친 거 아니야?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갔음?
엄청 빨리 가네 오늘 시간.
아우씨.
형님 좋은 거 나올 수 있도록 내가 뒤에서 응원하고 있을게.
핫!
가자.
스! 야, 핫스로 했어 괜히. 아, 엠지 쓰리 나왔어.
와우, 하스, 오, come on, 좋았어, nice, good jobs.
아이씨. 아이씨.
이거거든.
표! 커로 했어야 되는데, 씨.
바로 이거거든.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아이씨.
형님 그래도 나 이거 들어서 킬 많이 할 수 있어.
Good.
우리 팀이야. 잊지마 형님.
아, 뭐야, 총이 바뀌었다.
형님 혹시 블루 존 수류탄 이것 좀 먹어줄 수 있음?
음.
두 개인데 집에 가둔 다음에 던지면.
나 블루투스 다 별로 안 좋아.
아까비.
안 들고 싶어. 무거워.
전우애가 있구만.
그거 말고 다른 걸 드는 게 나는 효율이 더 좋다고 생각.
내가, 내가 들었어. 응, 내가 들었어.
대탄 전수개머리판. 와, 풀 파츠다. 됐다.
나도.
가보자 가보자 해보자.
저 뒤에 차 있어. 위지.
저기 앞에 유에이지 타자.
오케이.
하스님 유에이지 타고 나도 가다가 이거 나는 바꿀게.
칠 탄만 조금만 수급하면 되겠는데?
칠 탄 아까 저기 다, 다 먹었어?
응.
아, 그럼 부족하다고?
구십 발밖에 안 돼.
여기 어때? 어디더라? 거기가?
와, 이놈 왜 이렇게 빨리 줄어.
요, 요, 여긴가? 거기 어디지?
형님 우리 이 집 먹어야 돼. 이 번 먹으면은 우리 킬 좀 많이 할 수 있음.
아, 거기 가자고?
어.
오케이.
나 카페에서 칠 탄만 좀 챙길게요.
네. 나 차가워 있을게.
예?
아, 일단 다시 하고 이제 타야겠다.
오케이. 칠 탄 많아요.
한번 그냥 진짜 자리하고 그냥 치킨 메타로 해야겠는데 그냥?
음.
<clears throat>
가자 가자.
천천히 가고 있을게. 시프트 안 누르고.
예. 갑니다.
요 라인 너 애들 있을 수도 있겠는데? 조심해서 가야겠다.
어, 여러분들 일반이에요. 듀오 경쟁전은 좀 나중에 나와요. 그건 출시 예정. 그래서 우리가 듀오를 하고 있습니다.
듀오 경쟁전 근데 이거보다 안 빡셀 듯. 아, 물론 저희가 챌린저 구간이라 여기가 좀 빡세서. <laughs>
우리 나오면은 맛은 한번 볼까?
듀오 경쟁? 그래? 찍먹어 내봐야지.
어, 예.
솔직히 약간 위쪽 요렇게 해서 들어간다.
예.
저기를 어떻게 이렇게 가야 되나?
맞음.
아야.
Good. 뭐야? 아, 나 누가 쏜 줄 알았네 벌써.
솔직히 왼쪽으로 아예 내려갈까? 그래 그래 하자. 왜 왜 왜?
덤앤더머야 우리. 덤앤더머.
저기 먹혀 있겠다. <clears throat> 비행기 복귀전도 저기로 가고 있고. 따개비 쪽에 총소리 나는 거 같지 않아?
뚜뚜뚜뚜뚜. 어, 잠깐만 형님, 여기 여기 뒤 뒤 뒤 뒤. 뒤에 일 평집?
이 번 핑 얘기하는 거야?
어, 여기 일 평.
내 안가 잡는다.
응.
뭐야, 반대편 어디 멀리서 쏘는데? 이거 일단 하나 잡고 갈게.
응. 보여?
하나 기절이고.
나이스.
얘가 누군지를 모르겠네. 거기 몇 명이야?
위에도 있다 하나. 백삼십 방향.
얘가 하나인가? 얘 어디 갔냐? 확킬 찍고 갈라 했는데?
여기
아이씨, 일단 거기 갈게. 확킬을 못 찍겠다. 어딘지 몰라서. 일병집은?
일 평집 마무리했어 형님. 여기 뒤에 있어.
오케이. 앞에 간다. 내 앞에. 거기.
응.
일병집.
가고 있어?
일단 바퀴 하나 깼고. 일병집 안에.
응.
문 닫았고.
아플걸? 못 살걸 너?
많아, 아, 킬 떴다?
응. 얘도 죽을 거야. 못 살아. 두 갠데? 응.
그거 확kill이야?
잡았어? 어, 저 확kill.
아, 저 킬로 적응이 안 되네. 중간에 뜨는 거.
확kill이야, 확kill.
<clears throat> 응, 응.
어때? 나 두 개 챙기기 잘했지?
Good, good.
어, 이 사람 잘하더라.
근데 저기 다리 쪽에 저 한 명 있을 수도 있다. 조심해야 돼.
응.
내가 한 명 잡은 애 친구 있을 수도 있어서. 아! 뭐 먹을 거 있습니까?
드십시오.
보정기 데퀴.
잠깐만. 이거 밀베 다리 쪽 아니야?
음, 소리 나긴 한다. 아우, 스크롤이 또, 또 고장났네. 아, 이거.
좋았어. 형님, 나 일단 삼 kill.
어, 나 일 킬.
Good.
저 다리로 갈 거야?
어.
어디 쪽에 있는지 보여?
차 오는 중. 차 오는 중.
뭐 언제 지나갔어?
형님, 나무 뒤 하나. 나무 뒤 하나.
확인 확인. 어디 있는 거지? 아, 발견. 한 대. 양가 나오겠다. 그렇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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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마무리, 마무리. Nice, nice. Good, good. Good이요. 바로 터뜨렸어.
에.
좋았어. 나이스. 나 차 상태 많이 메롱이야. 얘 파밍할 거 파밍할 거.
음, 이거 타도 돼.
응. 너무너무 재밌고.
나이스. 얘 칠 탄이다. 먹, 먹을 거 있으면 먹어.
응.
보정기도 많고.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이십육 생룡인데? 이거 차겠다 그냥 이제. 와, 강남 엔딩 나겠네.
여기 먹어야 되네.
나 주고 나 내가 운전할게 형님. 어때?
어, 해도 돼. 나 해도 돼.
어. 아 오케이.
아, 하스님 운전해라.
마이스 바턴 터치.
음, 하스님 가고 싶은 대로 가. <clears throat> 아, 라이트 그립이 못 먹었네.
아 까비. 챙겨줄걸.
아니, 나 몰랐어. 나 껴, 뭐가 껴져 있어가지고 라이트 그립 필요한지 몰랐어. 채팅창 보고 알았어. 이십, 이십육 센 근데 왜 갑자기 또 인원수가 이렇게 됐냐?
시원하게 한번. 그러니까 삼 패인데.
희한하네. 저희가 혹시 도전이라고 했나요? 도정 아니고? 도전했나? 응.
형님 나 오 킬이야.
오케이.
더 많이 채워. 할 수 있어.
오케이.
여기 없고.
어디야? 멀리서 청소해야 하고.
오른쪽에 있다 형님.
어.
창고로 때려 박을게.
오케이, 오케이. 없다. 여긴 없다, 일단.
스나타워 조용하고.
기절이다. 어디? 차 잠만.
어우.
다시 낼게. 있다. 여기 옆에 있다. 여기 집에 있다. 이거 잡자! 하스님, 내 돌게.
음.
여기, 여기 각 봐봐.
수류탄 넣었어. 들어가면 안 돼.
어, 어. 들어가지 마봐. 나 수탄 갈게. 위치, 위치 대충 봤거든.
음.
하나 더 깎게.
붙는 푸시 중.
하나 더 깐다. 하나 더 깐다.
음. 가운데 있다.
죽었어, 죽었어.
Nice nice. Shot. 형님 여기 삼조끼야.
예. 나 삼조끼. 괜찮. 이십오 생.
오케이.
하늘에 복귀빙.
오케이.
링스 있고.
누가?
킬로그.
아.
어디 보자. 어디들 있냐?
지금 돌산에 보이는 건 없어요. 돌산 내린다. 돌산 내리는 중.
응, 응. 어, 확인 확인.
돌산 내렸고 양쪽 사이드로 내렸어. One hit.
차 한 대 온다. 일 번 핑 쪽. 일 번 핑 쪽. 지나간다. 위에 언덕에 세우나 보다.
여기 있어요 형님 여기.
아, 저 위에.
일단은 뚝배기 한 대 맞춰놨어.
확인.
샷이 매섭네.
이 능선 넘어 이런데 어디 링스 소리 났다. 일 번 어디 쪽에?
네.
<clears throat>
형님 하스피탈도 소리나. 넘어올 듯?
어, 확인.
우리 위치 좋아. 차 소리.
확인. 강남 들어갔다.
세웠다.
차.
응.
연기 벌벌 나면서 돌아다니는데? 이 집 들어간 듯? 일 번 집 들어갔고.
좋아 좋아 좋아.
그리고 오른쪽에 소리 나니까 여기도 일 번도 먹혀있다.
응. 형님 이쪽으로 오는 애 볼게.
음.
여기 위에 있다 여기. 봤어?
서클이 어디로 바뀔 것인가? 와.
아 이거 돌산이네. 아 나 돌아버리겠네.
와.
개오바다. 형님 거기 비오 없죠?
아, 없어. 와, 서클 개 충격적이네.
이거 그냥 여기 앞에 한번 써야 될 듯 형님. 여기 이쪽? 올라가지 말고.
음.
<clears throat>
뭐 보이는 사람들은 없어.
빡세다.
음, 마, 마지막에 후반에 엄청 빡세게 보이는데?
일 번에 사람이 있거든. 일 번 애들이랑 좀 싸워야 되겠는데?
연막 많아요 형님? 나는 연막 다섯 개.
나 여섯 개. 엠 십구까지 일곱 개.
오케이 good. Good.
여덟 개. 한 개 더 먹었어 지금.
얘는 안 내려오겠네. 위에 있는 애들.
어디야? 컨테이너 쪽이고. 십팔 생.
차 소리.
나 안 들려. 아, 이제 난다.
차 탔다. 아 크게 돌아간다. 된장. 돌산에서 싸우고 있고요.
네.
저 바위 먹어야 될 듯?
일 번 빠진다.
응.
얘네 빠졌어.
잘 쏴? 우리 가야 돼.
응.
가자. 형님.
운전해줘. 운전해줘.
응. 저기다가 쿠션으로 박은 다음에 뒷가게 연막 치고 해야 돼.
응.
지금 앞에 백십오 방향에 있어요.
응.
연막인데 보이죠 형님?
응.
여기 있는 거?
어, 어.
연막 일단은 앞쪽 하나, 뒤쪽 하나 필게요.
뒤에도 온다. 뒤에 요 라인 애들 온다. 연막.
네. 네.
쟤네 링스일 듯?
뛰어요. 뛰는 중.
거기 맞아. 나 딴 데 본다.
오케이. 나 이쪽 볼게. 이쪽 체크 중.
차 소리. 일 번에 사람 하나 있고.
응. 자기장에서 버티는 것 같아.
아씨, 어디야 이거. 일 번에 쏜 건가? 일 번에 각이 좀 나오긴 했거든 나. 이 번 아직 있어?
응. 이 번 지금 체크 중.
있냐고. 이거 돌산에서 나와준 건가 보다.
응.
우리 한 칸만 더 땡기면 되긴 하네.
나 이제 연막이 없어.
경박사? 연막 이거 너 떨굴게. 먹어. 일 번에 사람 있다. 일 번에 연막 펴져 있는데.
응.
이 번 다 죽었나? 이 번은 각이 없는 것 같은데?
응, 다운된 것 같아.
쟤는 위로 올라간다.
어디? 난 안 보여.
앞쪽에 있는 흰색 연막.
약간 오른쪽으로 돌자. 안 그러면
응.
하생 가자고 할 때 탈게.
응, 가자.
와, 씨, 나 대결에 날라갔어. 나 뚝 없어요. 아, 씨, 뭐야?
형님 연막 있어? 수류탄이나?
음. 아이씨, 정말 제대로 맞았다. 아, 오른쪽 있다.
연막 앞에 하나 까줄 수 있어? 조심해. 그 옆에 있는 나무도 있다. 여기도 있다.
끝!
나이스!
왼쪽 끝, 왼쪽 끝, 왼쪽 끝!
왼쪽 완전 끝 올라간다. 하나.
어, 아, 확인, 확인.
보급, 보급 있는 대로.
나 이거 좀 먹을게, 그냥.
어?
질러서.
오케이, 오케이. 왔다, 나무.
핑 좀, 어디? 아, 확인.
마무리.
나이스. 끝이야?
눕혔어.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확kill이야?
어. 라스트 하나.
앞에 일단 연막 하나 깎게.
오케이. 뭐 먹을 게 없다. 얘 거, 얘 거.
예.
왼쪽으로 크게 돌게.
어.
어, 확인. 여기 나, 여기 나무 있다.
투척물 제발.
피오공이다.
이번 나무에 있다는 거지.
응. 마무리.
나이스!
와우, 나이스.
이야, 이야, 이 어려운 걸 치킨을 먹어버리는, 오.
힘들었다.
이야, 개 좋았습니다. Nice, nice, nice.
Nice, nice. Good.
Nice. Nice, nice.
아유, 좋았다.
아, nice, nice.
형님 몇 킬 했어?
나?
어.
사 킬.
아, 나 칠 킬 좋았다.
나이스입니다. 예, 좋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음, 아, 뭐 킬은 내가 많이 못했지만 그래도 마지막에 한 팀 괴멸시켜버리면서 한쪽 각이 틀, 뚫렸기 때문에 우리가 숨통이 트였던 게 아닌가라는 얘기도 좀 살짝 얹혀보겠습니다.
아, 그게 엄청 컸어.
네.
그게 엄청 컸어.
표면적으로 봤을 땐 킬이 많이 없어서 버스 타고 간 승객으로 보이겠지만 그래도 난 한 번의 어, 찬스 잘 이겨냈다라는 것도 좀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고럼고럼. 음, 이거거든.
예, 고맙습니다.
와, 좋았다.
<clears throat> 뭐 하스님 그 에, 엠케이 축하드립니다.
합산 십일 킬?
예.
예.
예, 예. 예, 축하드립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미션 저도 당연히 하스님한테 내가 지지 그럴 줄이야.
이상하다. 다 들린 것 같은데 확성기를 켰나?
아, 아 마이크를 자꾸 내가 안 끄네. 음.
아, 그랬구나.